어떤 분은 평소에 꾸준히 걸어서 91세에도 혼자 걸어 다닙니다. 또 잘 걸으시는 분들은 나이가 많아도 요양원을 가지 않는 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인생에서 걷지 못하면 그것만큼 슬픈 일이 또 있을까요? 특별하게 걸으면 치매와 암이 예방된다는 놀라운 소식이 있는데요. 어떤 방법일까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걷기 보폭을 넓게 하면 파킨슨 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파킨슨 병은 병의 특성상 보폭이 계속 줄어들어 나중에는 쟁걸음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낙상의 위험이 늘어나고 그로 인해 아예 못 걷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조금씩 걸을 수 있는 파킨슨 초기에 보폭을 늘려 걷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전문가들은 파킨슨 환자뿐 아니라 미리 보폭을 넓혀 걷기 연습을 하는 것이 노화 예방에 충분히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조금만 보폭을 넓히고 보행 속도를 올려도 에너지 소모와 운동 강도가 훨씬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심폐지구력과 하체 근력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즉, 잰걸음으로 1만 보를 걷는 것보다
큰 걸음으로 5,000보를 걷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최대한 오랫동안 건강하고 활력 있게 걷는 능력을 유지한다면 치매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심혈관 기능과 심폐 기능이 강화됩니다. 계단 오르기는 지구력을 강화하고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입니다. 지구력을 강화하는 운동은 심장의 산소와 영양 공급을 효율적으로 해서 협심증 발작 위험을 줄입니다. 미국 하버드대가 발표한 심혈관 논문에 따르면 일주일에 20층 이상 계단을 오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사망률이 21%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우리 몸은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합니다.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 폐 운동은 점차 빨라지고 그렇게 스며든 산소는 혈액과 함께 심장 운동을 통해 전신으로 퍼집니다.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심폐 기능이 향상되는 것입니다. 덴마크 연구진이 160명을 대상으로 계단 오르기 실험을 했는데요. 10주 동안 하루 10분씩 계단을 오른 실험 대상자들은 유산소 능력이 향상되었으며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 모두 감소하였습니다.
힘차게 계단을 오르면 치매가 예방됩니다. 계단을 오를 때 우리 몸의 심장 박동수는 점차 빨라지고 그로 인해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이때 뇌로 흐르는 혈류량도 증가하는데요. 이 뇌혈류가 증가하면 뇌세포의 활성화가 이루어집니다. 즉 치매나 경도 인지장애 등 뇌 노화로 발생하는 각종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임상 노인 학회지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고령자를 대상으로 걸음 속도와 인지 기능의 연관성을 살펴본 결과 걸음 속도가 느릴수록 인지 기능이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뇌에서 해마의 위축으로 걷기 속도와 보폭이 줄어든 것입니다. 꾸준히 활력 있게 걸으면 치매 예방은 물론 젊음을 최대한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폭을 넓게 해서 걷기, 계단 오르기 같은 간단한 방법만으로 치매 예방과 우리의 심장이 튼튼해집니다. 이 밖에도 걷기에 엄청난 효능이 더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걷기로 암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숲에서 여행하는 사람들은 NK세포 활성률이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NK세포는 암세포와 비정상세포를 파괴하고 퍼포린과 그랜자임 같은 항암 단백질을 생산해 항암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산림욕을 하거나 숲속을 걸을 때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는 NK세포의 분비가 증가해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특히 항암요법을 받는 환자에게 보조적 치료라는 의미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걸으면 아프지 않습니다. 현대사회가 되면서 두 다리를 쓰는 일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와 함께 현대인의 건강도 점차 악화되었는데요. 실제로 10년 전보다 20% 이상 신체 활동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 헬스장을 등록하여 운동을 시작하려 하지만 별도의 시간을 내어야 한다는 이유로 그 실천율이 현저히 낮습니다. 그러나 일상에서 걷기를 통해 움직이는 것은 이런 번거로움을 한 번에 없애줍니다. 출퇴근길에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거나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등 일상에서 5분, 10분이 지속적으로 시간을 들여 운동하는 것만큼 효과가 큽니다. 햇볕을 쐬며 걸으면 뼈가 튼튼해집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골다공증 환자는 해마다 빠르게 증가해 2011년 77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골다공증성 척추 압박골절로 병원을 찾은 134명을 조사한 결과 이 중 65%가 혈중 비타민 D의 부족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피부로 쬐을 때 자외선이 피부를 자극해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D는 혈관을 따라 간으로 이동해 화학적 구조를 바꾸고 이후 신장으로 이동해 활성형 비타민 D로 변화합니다. 활성형 비타민 D는 소장으로 이동해 장세포를 자극시켜 칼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이처럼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만큼 햇빛 쬐기가 중요합니다. 걷기만 하면 비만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2016년 행동의학지에 게재된 한 연구에 따르면 앉아있는 시간이 5시간 이상인 남성 노인은 5시간 미만인 경우보다 비만 위험이 1.5배 높았습니다. 단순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으로 비만 유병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무조건 서 있는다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서 있는 시간을 활동 시간으로 바꾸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걸으면 혈당이 낮아집니다. 호주의 한 연구에서 오래 앉아있는 것은 식후 혈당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걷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움직인 사람들은 포도당 분해에서 30% 더 좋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단지 몸을 움직여 걷기만 해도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걷기로 성인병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2010년 세계보건기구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성인병을 유발하는 요인 중 신체활동 부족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신체활동을 늘릴 경우 심장질환, 뇌졸중, 당뇨병, 고혈압, 대장암의 발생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연구에서 평소 운동량이 적은 직장인 77명을 대상으로 계단을 이용하게 한 후 12주와 6개월 후에 몸에 나타난 변화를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참가자들은 최대 산소 소모량이 큰 폭으로 증가했고 체중, 지방량, 혈압은 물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크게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걸으면 뇌 조직이 살아납니다. 뇌경색과 뇌출혈 같은 뇌졸중이 발생하면 뇌의 일부 신경 조직이 손상되고 조절하는 기능 및 행동에 장애가 생깁니다. 재활치료를 통해 일어서고 걷는 연습이나 운동을 하면 인체 곳곳의 근육과 뇌가 신경계를 통해 수많은 정보를 주고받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 분비도 활발해지고 신경 전달 물질도 활성화되면서 손상된 조직에 새로운 전달 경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걷기 운동이 이렇게 다른 경로를 찾아 연결할 수 있게 하는 뇌 가소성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미국 뇌졸중협회와 심장협회가 권장하는 환자 치료 지침에서는 성인의 경우 일주일에 3, 4회 평균 40분 정도 빠르게 걷기 같은 중강도 운동을 시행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운동들이 혈관 건강은 물론 이동성, 균형 감각, 지구력을 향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치매와 암을 예방하는 걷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폭 넓게 걷기와 계단 걷기 기억나시죠? 그리고 걷기의 여러 가지 특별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막연히 걷기가 좋을 거야 라고 생각만 하였는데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다니 정말 확실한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운동화를 고쳐 신고 산책을 나가보세요. 그리고 평소보다 보폭을 넓게 하여 걸어보세요. 푸른 나무, 파란 하늘을 보며 햇볕도 쐬고 그로 인해 치매 예방이 되고 나의 뼈가 튼튼해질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소중한 건강 정보 나눠서 행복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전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다시 만나요.